그랬네요. 근데 문제는 전체가 30개네요. 이 식을 이해할 수 있는가?
아, 그러네. 나보다 못하네.
그래요? 생각해보세요. 전체 30개입니다.
그래서
막대기가 10개면은 R은 20개겠지. 두 개 빼야죠.
왜 배우지 않는데?
R 개수.
알아서
R 사탕 개수.
표시해놨는데 어디까지 해야 되나?
알았어. 잠깐 짧게 해보자. 전체 30개입니다. 그치?
벌써?
자, 막대기 R 이렇게 두 개로 한번 해보자. 막알이라고 하자. 막대기가 한 개예요. R 몇 개입니까? 29개라고 적어야 되죠. 막대기가 두 개입니다. R 몇 개입니까? 28개라고 적어야 되죠. 이걸 어떤 것을 어떻게 계산해서 나왔다는 건지 이렇게 계산해서 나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해서 나왔다는 겁니다. 막대기가 몇 개인지 몰라서 X 잡았어. 이거 뭐 잡아야 돼? 이해하셨어요? 그래. R 사탕 이렇게 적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적은 거예요. 확인하셨죠? 그래서 R 사탕은 이렇게 적는다. 자, 근데 전체 무게, 이거 다 더해야 전체 무게인데, 그쵸? 전체 무게가 180하고
알겠어.
225 사이에 있어야 된대요.
막대 사탕이요.
자, 이걸 풀고 끝나는 겁니다. 빠르지? 한 다음에 뭐 최대 개수는 나중에 구하는 거고, 이렇게 계산하고 끝나는 문제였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봅니다. 두 명이 같이 있는 건 참 정말 오랜만이다. 자, 일단 앉아보죠.
네.
이거를
달려가고.
아르가 대응을 계산을
아니 네가 말한 애 자꾸 생각나갖고 내가 조금 더 허리 피해줘. 아, 그랬을 것 같아.
열려서 지방이 이를 나갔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자, 전 시간에 배웠던 거 잠깐 짧게 복습하고 바로 이어서 갈 거예요. 칠판에다가 내가 뭐 적어 놓을 건데, 전 시간에 복습했던 거 그냥 적는 거니까 그냥 빨리 하고 그냥 넘길 거야. 이것은 전 시간에 나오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도 있고요. 전 시간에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이기도 한단 말이야. 그리고 뭐 이미 아는 사람들은 그냥 뭐 다 알고 있는데 하면서 넘기는 거지. 그냥 할 거야. 자, 두정거리는 이렇게 구하는 거죠. 기억나심? 다 그냥 빼. 세로로 이렇게 뺀 다음에 제곱을 제곱을 한 다음에 그냥 이걸 갖다 이렇게 계산한 거야. 이게 두정거리라고 하는 겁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쓴 거예요. 그 다음 외분 내분 요거 까먹은 사람 있을 거라 생각해요.
선생님 전에 한 개짜리만 연습했는데요. 얘 점 두 개짜리네. 저는 외분 내분 개념 설명은 했는데 그거 그냥 영상으로 올릴게. 다시 설명하기엔 시간이 아깝습니다. 2, 4 거꾸로 적어야지. 너는 y네. 3, 5 거꾸로 적어야지. 이래놓고 연결된 것끼리 곱하고 그냥 계산하세요. 이게 외분 내분이었어요. 됐지? 생각보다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내분이 마이너스.
으악! 이 선생이 뭔 소리 하고 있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내가 뭔 소리? 내분이지 원. 내분이 더하고 외분이 뺄셈 해야 되지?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 선생이 막 이상하게 적으면 다 얘기해 주세요. 네, 괜찮아. 이론은 맞아. <laughs> 이론은 맞는데 어쨌든 이게 전 시간에 했던 두 점거리랑 외분, 내분 이론의 모든 것입니다. 53번에 힌트라고 준 것이 정말 정떨어지게 이렇게 두 개를 줬다 이거야. 됐죠? 순서 중요해요. 푸는 방법입니다. 선생님 나 옆쪽 보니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먹겠네 하는 사람 따라오세요. 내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이렇게 두 개 나올 거다 생각하세요. 뭐 해야 돼? 얘만 봐. 내분은 더하라네. 그냥 이렇게 적으세요. 이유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냥 답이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공식이니까. 됐지? 계속. 선생님 이건 X 써야 되는데요. 그래, X 딱 봐봐. 라인 보니까 얘랑 얘 두 개밖에 없잖아. 그쵸? 이걸 갖다가 위쪽에다 순서를 거꾸로 해가지고 이렇게 적기만 합니다. 계산을 하지 않아요. 외워야 돼. 이거 외우는 거야. 계속. 뒤쪽은 Y인데 Y 보니까 여기 뒤쪽이거든. 색깔로 구별할 수 있게 구별을 제대로 해줄게. 3하고 마3인데 선생님 순서가 3하고 마3인데 그래 거꾸로 적으라고. 자, 이렇게 적기만 합니다. 하지 않았어요. 어떤 것도 하지 않았어. 그냥 적기만 했어. 이제 계산하는 거야. 선생님 뭔 계산이요? 아래는 그냥 더하니까 4지. 됐죠? 뭔 계산할 거냐면 곱해 마6이죠? 곱해 1이죠? 마6하고 1하고 더하래. 그래, 계산한 거야. 됐어요? 붙어있는 것끼리 곱해서 그냥 계산하라는 소리야. 그러면 이게 정답이에요. 어이가 없게도 이게 답이다. 계속. 그래. 곱하라고? 마구 3. 마구하고 3하고? 그래. 그냥 이렇게 쓰고 끝나는 거지. 됐지? 이게 내분 그냥 공식대로 그냥 푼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4분의 5, 컴마 약분해야지. 이렇게 적고 그냥 얘가 답이야. 어이가 없죠? 이건 그냥 외우라는 거잖아. 젠장. 그래, 그냥 암기야. 알았지? 그냥 암기로 푸세요. 외분도 비슷하게 갈 거예요.
계산 방법이 똑같아서 얘 풀었다면은 아래 적기는 편해. 왜? 얘만 봐. 외분. 그냥 적어. 그냥 적어. 오케이. 됐죠? 응, 그냥 이렇게 적는 거야. 빼기로 적어. 그 다음에 파란색. 얘랑 적는 방법이 똑같네요. 그렇지. 얘랑 적는 방법이 똑같네. 그래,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공식이 똑같다고. 덧셈 뺄셈만 다르다고. 계산 별도로 할게요. 3 빼기 1인데요. 너 2. 마6. 아, 그냥 이렇게 하자. 마1, 마6, 마1, 마7이야. 그치? 그냥 계산하는 거죠. 해볼까? 마9, 마3. 아, 이거 왜 녹색으로 했냐? 마9, 마3. 마10이 될 거 아니야. 아래쪽은 3 빼기 1인데요. 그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지? 외분 뭐야? 아래쪽이 요거라며. 약분해야지. 마이너스 6. 선생님 분수 아닌데요? 그래. 가끔 그래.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국엔 뭐예요? 다 암기빵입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거 보셔야 알죠? 읽었어요? 읽었냐? 58번 보니까 AB가 이렇게 써져 있어. 젠장, 이건 뭐 하는 문제냐? 젠장 할 수 있어. 이건 분수 안 나왔네? 아싸? 다 보니까 분수가 아니네요.
이거 구하라는 이거 그렇죠.
푸는 방법 다시 설명해 줄 테니까 따라오세요. 중점은 대체 뭡니까?
중점 A랑 B 내분하는 아,
생각해보면은 1대1로 가운데 그냥 이렇게 쓴 거야. 그러니까 1대1 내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중점을 보자마자 우리는 뭔 생각해야 돼? 두 개의 점이 있는데 가운데 지점을 중점이라고 얘기하는 거 맞음?
중점 나오는
그치? 맞아요? 가운데 지점이 중점인데 요 녀석을 1대1로 내분한 거 맞잖아요. 안쪽 분할한 거 맞잖아. 맞지? 그래서 외우세요. 중점이랑 1대1 내분은 같은 말이야. 결국엔 뭐야? 중점 구하려면 나는 1대1 내분이니까 내분은 더하라며 이렇게 적어줍니다. 외우세요. 외워야 된다고 했잖아 내가. 그치? 맞지? 그래놓고 어떻게 적으라고 했냐? 암기 내가 이렇게 하랬지. X. 이렇게 순서 바꿔서 적으라고 했잖아.
암기가 나오는 암기가 나오는
계산 아니라고 했잖아. 외우라고 했잖아. 그 다음 뒤쪽 2하고 4. 이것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거꾸로 적으세요.
암기가 나오는 어?
이렇게. 이거 암기예요. 됐지? 더 이상 입 아프게 하지 말고 제발 말 좀 해. 이거 말 좀 들어. 이거 연습이니까. 연습이에요. 배우는 거 아닙니다. 그냥 연습이야. 암기야. 더 이상 얘기하지 않는다. 이 정도까지 얘기했으면 이제 알아들어야지. 더 이상 얘기하면은 이제 그냥 공부할 생각이 없는 걸로 간주해도 되겠지? 5, 1, 4. 4, 2, 6.
시간 아니야.
4 더하기 2는 6이니까.
계산 안 해?
약분해야지. 2,3입니다.
안 나오지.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아,
왜? 외워서 계산하는 거니까.
재밌게 생각나네.
외분점도 가봅니다.
일부러 다시 나왔지. 틀렸어.
문제 잘못 적었어. 2대3 외분점. 2대3 외분점.
오, 아닌데.
외워야죠. 맞지? 외워야지. 외분점 어떻게 해야 돼? 빼랬잖아.
네.
2, 3, 2, 3 그냥 적으랬잖아. 빼기 빼기. 그렇지.
어떻게 보는 거야?
오케이. 나는 이랬으면 좋겠어. 내분 외분 이번 시간만 공부하고 연습하면은 시험 끝날 때까지 한 달간 공부 안 해도 안 까먹게 하고 싶어.
이거 복잡하잖아. 응? 복잡하잖아. 소리 진짜 무조건 1 플러스 1이에요.
개씩
그렇지.
나오는데.
외분 내분 나중에 따로 공부 안 해도 되게 하고 싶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연습하라고.
나 그것도 안 풀었어.
이거 이해 안 된다고 나중에 내분 내분 다시 공부하면 시간 아깝잖아. 그러니까 지금 연습하라고. 나의 이 깊은 뜻을 알겠냐?
한번 Y 한번 해야 돼?
개고생하지 말란 소리지 나중에.
뭐야?
이거 내부는 이거 한번 하고 Y 한번 하고.
그만해. 어떤 요거 B 한 번 하고 B 한 번 해서 이거 두 개씩 나와.
지금 나오네.
10, 3,
아니 지금 이만큼 풀었잖아.
8, 6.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고요. 가운데에 무게중심이 있는가 보지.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무게중심 이게 뭔 발 설명이냐? <laughs> 그치? 말이 안 되잖아. 무게중심의 진정한 의미가 뭡니까? 선을 그었을 때 가운데 직선 이렇게 둘이 똑같아. 이걸 갖다 우리는 중선이라고 하죠. 하지만 그 단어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그었다가 중요해. 자, 여기도 이렇게 그어봤더니 여기가 마침 이렇게 길이가 똑같다. 겹치는 지점을 G라고 합니다. 이것을 무게중심, 그래비티 어쩌고 저쩌고, 나도 몰라. 어쨌든 뭐 그래비티 뭐, 자, 어쨌든 요 녀석을 무게중심이라 하는데 무게중심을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단순하긴 해. 근데 일단 공식부터 소개할게요. 그냥 전부 다 세 개를 더해가지고 3으로 나누면 그게 무게중심입니다. 이유가 뭔지는 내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줄게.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을 좌표에다가 아무렇게나 세 개를 그려봤습니다. 생각해 볼까요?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게 결국엔 무슨 개념이냐면 이거 이 점 봐보면 여기 X만 봐보면 이렇게 간 거고 얘는 이렇게 간 거고 얘는 이렇게 간 거고 이렇게 세 개의 지점 길이가 있잖아. 그치? 맞아요? 지금 보니까 가운데 이렇게 중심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봤다 이거야. 그럼 뭡니까? 지금 빨간색으로 봤을 때 X값만 봤을 때 빨간색 두 개의 평균 지점이지. 그치? 그럴싸한가요? 그렇지? 근데 요 지점을 찾았는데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나중에 설명할게. 이건 중2 거 기억나야 돼. 무게중심은 3대 2로 쪼갠 거잖아. 그죠? 3대 2로 쪼개가지고 그 지점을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러냐? 그렇지. 여기를 평균 지점. 애매한데요? 그치? 이건 설명을 잘못하면 다시 할게.
근데 이게 D?
설명을 잘못했으니까 다시 할 거야. 하나씩 가니까 좀 어렵다.
이게 아니,
뭐 무게중심은 그냥 이 세 개의 값의 평균 지점이 그대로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3대 2대 3대 이건 그걸 2대 1이라고.
됐지? 뭔 소리냐면 세 개의 길이를 합쳐놓으면 이렇게 똑같아진다는 의미 아니겠냐?
잘못했네.
그렇지. 그래서 값을 3개 더해서 그냥 3으로 나눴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식 증명은 귀찮으니까 안 할 거야. 그 말은 뭔 소리냐? 답만 구할 줄 알면 된다는 소리. 확인하자. 무게중심 뭐냐 물어봤죠? X끼리 싹 다 더해서 3으로 나눕시다. 뭐가 나오나 확인하자. 5 빼기 2는 3이냐? 그치? 다 더하니까 3이지.
네.
다 더해봅시다. 마이너스 3 맞냐? 맞아요?
네.
그치? 다 보고 있었냐? 그치? 다 더하면 3인데 그걸 3으로 다 나눠. 그래서 정답은 1,1입니다. 간단하지?
와.
다 더해서 그냥 3으로 나누면 됩니다. 됐나요? 그게 다야. 더 설명할 거 없을 것 같은데. 자, 77번도 한번 좀 봅시다. 일단 설명만 빨리 할게요. 77번 잠깐 볼래? 칠판? 무게중심이 G라고 힌트 줬습니다. 확인했죠? 무게중심이 G라고 써져 있는 거 눈으로 보고 있지? 좋았어. 나 안 보면 설명 안 할 거임. <laughs> 자, 이거 내가 일부러 고집 피우고 있는 거야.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무게중심 얘래요. 이건 뭔 소리 하는 겁니까? 생각을 공식 외우지 않고 가면 어떻게 돼? 3으로 나눴더니 요거 요거 나온 거잖아. 그치? 원래는 그러면 얘는 3하고 9였겠지. 왜? 3으로 나눠서니까. 그치? 3개 더해서 3 나오게 만들란 소리 아니야? A는 마이너스 1이네요. 오케이? 이렇게 가시면 된다고.
와.
계속 갈게. 3개 더해서 9 나와야 된다 이 소리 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얘네 둘이 더해서 마일이네요. 그래, B는 10이야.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됐어요? A, B, C를 꼭 여기 적는 사람 있다? 안 돼! 무조건 돌아가듯이 적는 게 규칙이에요. 됐지? 선생님, 나는 B를 갖다가 저기 안 적고 여기 적고 싶은데요. 그러면 C가 여기로 와야 돼. 됐지? 무조건 돌아가듯이 적으셔야 합니다. 뭐 다들 알고 있겠지만 혹여나 깜빡하신 분들 이거 감안하고 문제 풀어야 돼. 자, 평행사변형이래. 뭔 소리예요? 06? 몰라? 그냥 적어보자. 이거 그림 안 그리고 풀기 어려워요. 그림 그리고 푸세요. 그림 안 그리면 헷갈려서 틀려. 6,2, 7,5, A, B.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선생님이 그림 그리라고 했다. 좌표까지 그리지 마세요. <laughs> 그렇지? 그건 오버다. 그렇지? 좌표까지 그려서 찍지 마세요. 이 상태에서 평행사변형 징 보는 거야. 평행사변형은 뭐야? 나란히 있어야지. 너희들 이제 좌표 갖다가 보면 돼. 막 이렇게 생긴 것이 평행사변형이죠? 그치? 이제 쉬운 방법 하나 가자.
돌아가는
평행사변형은 얘랑 얘 보면 평행하잖아요. 이것은 직선 두 개로 봤을 땐
무조건 무조건 가서 안 죽이지.
직선 두 개의 기울기가 같다는 뜻인가? 맞죠? 기울기가 같다는 뜻이지. 확인합시다. 지금 AB하고 BC가 기울기가 같죠, 지금?
빨리 다른 거 깔라.
같아야 된다고? 기울기가 같다는 소리는 증가량이 같다는 소리야. 선생님 뭔 어려운 소리를 하고 계세요? 이제 쉽게 해볼게. 자, 0하고 6만 봐봐. 앞에 있는 것만. 6 더했지.
네.
6 더해야 되는데 A는 1. 오케이? 되셨나요?
네.
바로 나오지? 그 다음 뒤에 거 8 뺐네. 그치? 거꾸로 해도 됩니다. 거꾸로 가볼까? 8 더했네. 그치? 8 더했지. 그래. 8 더해보자. 빠르지? 오케이? 이해되셨습니까?
네.
물론 여태까지 배웠던 무게중심이라거나 막 이것저것 다 갖다 써도 상관은 없어요. 막 이렇게 막 중점 막 이렇게 이용해도 상관없어. 자기 마음대로 푸는 거긴 한데 그 방법 중에 하나 그냥 소개만 했을 뿐이야. 됐지? 네모칸 한번 해보자. 네모칸은 이상한 짓 했네요. 뭔 중점을 구하고 있냐? 귀찮으니까 네모 불러줄게요. 자, 첫 번째 네모는 6 적으세요. 두 번째 네모는 B 적으세요. 그 다음에 6하고 B 적으세요. 답은 저겁니다. 그치? 굳이 어렵게 적어서 풀 필요는 없다는 소리지. 됐죠? 85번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일단 칠판 설명을 좀 들어도 있잖아. 나는 정규 풀이는 얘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서술형 풀 때는 모르겠지만 이런 거 가지고 시간 버틸 필요 없잖아. 요거 합시다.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마름모라며 그냥 대충 마름모 한번 그려보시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있잖아. 돌아가는 순서 헷갈리지 마세요. 나 여기, 나 여기, B 이렇게 했다면 C를 무조건 여기를 적어야 된다. D는 여기고요. 이거 생각하시고요. 마름모의 마름모? 마름모가 뭐야? 여기 이렇게 다 길이 다 똑같은 거. 그쵸? 에다가 마름모 특징 하나 더 있냐? 직각. 이렇게 두 개 가지고 갑니다. 됐지? 사실 여기서부터 설명을 안 들으셔도 돼요. 왜냐면 선생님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그냥 하시면 돼요. 나 할 줄 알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건 응용 문제예요. 새로운 이론이 아니거든. 그지? 나 할 줄 알 것 같다 하면 그냥 푸시면 됩니다. 어쨌든 나는 칠판에다 계산할 거야. 이제 말을 아낄게요. 설명 안 하고 그냥 풀 테니까 풀 줄 알 것 같으면 그냥 푸시고요. 설명 들어야 될 것 같으면 그냥 보시면 돼요.
뭔 짓을 했는지 생각이 좀 나는지 모르겠다. 참 간만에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거죠? 서로 수직일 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인 거 기억나세요?
음.
나는 사람 있고 안 나는 사람 있고. 미안해요. 실수했어요. 그냥 이거 안 쓰고 딴 걸로 쓸게. <laughs> 이거 기억 안 나면 못 풀거든. 다음 단원에서 배울 거야. 그러니까 그거 말고 딴 거 쓸게. 이렇게 한 건가? 이게 좀 더 지금 레벨에서는 더 낫겠다. 그럴상. A 대 B가 말이야 3대 2예요.
그냥
이것을 방정식처럼 적으려면 이렇게 한다는 거 기억나냐?
여기하고 여기하고 증가하는 거야. 여기서 0에서 2.
맞는 말이지. 이거 맞는 말?
여기서 A에서 이걸 이렇게 치면 A가 10이니까 A는 구한 거 이거 하나 그렸고
인정? 이렇게. 이렇게 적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을 거야. 그치? 근데 이제 요걸 지울게. 이걸 그냥 가릴게. 이렇게 그냥 탕탕탕 자 이렇게 했어.
얘는 그냥 마이너스 8로 친 거잖아.
자. 이걸 다시 비례식으로 A 대 B가 뭐냐고 물어보면 적는 거 훈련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
그럼 여기는 똑같지. 마이너스 이거니까 60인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거 훈련 좀 할게.
다
자, 위치상으로 여기에 3을 갖다 왼쪽 오른쪽 어디 적어야 돼?
여기다 적어야 맞는 말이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이 보인다면 이렇게 적을 줄 아냐는 또 별개의 문제야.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이 방향으로만 계산을 많이 해왔다. 그쵸? 이 방향은 잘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해석이 잘 안 되는 문제 중 하나가 얘야. 그치? 한번 해석해 봅시다. A랑 B가 있대. 거기까지는 좋아. 직선 AB 있대. 거기까지는 좋아. 근데 얘가 뭔 소리야? 이게 해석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안 풀리는 경우인데 해석해 줄게요. 자, 확인하자. 방금 전에 했던 걸 잘 떠올려 보세요. AP하고 BP가 몇 대 몇이라는 소리일까요?
2대
2대1 맞아? 이해되지? 구조상으로 2를 어디다 적어야 돼? 여기다 적어야 되지. 그치? 이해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1이니까 없지. 그렇지? 이렇게 처리할 줄 아냐는 걸 질문한 거야, 이게. 됐어요? AP랑 BP가 2대 1이래. 이거를 갖다가 뭔 소리야? A랑 B가 가만히 있잖아요. 한마디로 P만 약간 왔다 갔다 거리는가 보지? 직선입니다. 선분 아니에요. 그냥 쭉 가는 겁니다. N인데 BP라고 생각하지 말고 PB라고 생각해야겠지? 오케이? 됐어요? 이건 뭔 소리야? A하고 B가 이렇게 있는데 그걸 갖다가 P가 어떻게 했냐? 2대1로 어떻게 했다라는 소리야. 그치? 이해하셨습니까? 2대1로 어떻게 했다는 소리야. 근데 어떻게 분할했는지 모르니까 내분하고 외분을 둘 다 구하라는 문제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해석이 안 되는 사람을 위해서 그림으로 푸는 방법도 알려주긴 할게. 그치? 내분은 두 개 더하세요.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외부는 두 개 빼세요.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다 암기거든. 됐지? 순서가 A, B잖아? 그래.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 외워서. 그치? 3분의 마이 1. 마이 있다. 1분의 마이, 마1, 마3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x값이 두 개 떴어. px라 했으니까 이거 점 위치입니다. 그냥 함수 아니에요. 두 개 곱해서 얘는 그냥 다시 1인가 보다. 이렇게 구하는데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가 1이라며 얘가 마1이라며 그림상으로 푸는 방법도 알려줄게요. 선생님 저는 2대1인 거 알았어요. 그래 2대1이라고. 얘가 P인가 보지? 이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어요. 대신 이건 외분 내분을 그림으로 그릴 줄 알아야 풀 수 있어. 2대1이 뭐야? 여기가 크니까 2대 1도 있을 거 아니야. P가 두 개 있겠지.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지만 조금 불편합니다. 그치? 그러니까 뭘로 풀어도 상관은 없었어. 실제로 계산해보면 이 간격이 2니까 한 칸이 3분의 2네요. 그치? 내가 위치를 거꾸로 적었네? 맞나? 그냥 할게. 수직선 잘못 그렸지만 그냥 할게요. <laughs> 얘가 작은 거고 얘가 큰 거야. 화살표 방향이 잘못됐어. 약간 좀 혼란스럽겠지만 그림을 다시 그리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그리면 너희들 헷갈리니까. 마일이 더 작잖아. A, B 이렇게 해야지. 2대1이라고 A부터니까 뭐 여기 P가 있겠네? 2대1이니까 이렇게 크게 간 것도 생각해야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 P가 있겠네. 이렇게 두 종류입니다. 그치? 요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어. 근데 얘는 복잡해. 웬만하면 이렇게 하는 게 좋아. 구해봐도 어차피 얘는 길이가 이 아까랑 똑같아. 3분의 2? 3분의 2 앞으로 가면 마이너스 3분의 1 맞네. 인데요. 뒤로 가니까 마삼 맞네. 결국엔 답은 똑같긴 한데 말이야.